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캠브리지동아시아사 오랜만에 칠판 수업이 되겠습니다. 어, 작년 아니구나, 재작년에도 똑같은 수업을 했었어요. 이번 시간에 우리는 국가의 성립과 발전에서부터 한무제 시기까지의 동아시아 각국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중요한 내용들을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어, 해당하는 내용들을, 핵심적인 내용들을 줄거리를 함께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정리가 잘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일단은 봐놓고 나중에 찍어놓고 그 다음에 필기를 하셔도 관계가 없겠어요. 음, 자, 국가의 성립에서부터 한 무제 시기까지 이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좀 볼까요? 음. 아야야. 음. 음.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원전 이천 년경에 중국에서 동아시아 역사상 최초로 이 나라가 성립되었다고 해요. 그 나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하나.
네, 하왕조였어요. 그죠? 자, 하왕조의 경우에는 역사책에 실제로 존재하였다라는 이야기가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히 이것이 있었다라고 할 만한 객관적인 물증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최초의 왕조라고 하는 이름이 붙긴 하지만 앞에 단서가 붙죠. 어떤?
문헌상.
문헌상, 그렇죠. 문헌상 최초의 왕조다라고 하는 단서가 붙는 나라가 바로 이 하왕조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디가 이 하왕조가 있었던 곳으로 추정되나요?
은허.
뭐가? 황어강.
황허강 중류의
황허강 중류.
얼리터.
얼리터우 유적이 이 하왕조가 있었던 곳으로 추정되고요.
얼리터우.
이 얼리터우 유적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청동기 가운데 청동술잔 음, 같은 것이 하왕조의 대표적인 청동기로 우리 교과서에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등장한 천육백 년경에, 기원전 천육백 년경에 등장한 상왕조의 경우에도 원래는 문헌상에만 존재하는 왕조로 여겨졌는데 이것과 여기가 발굴, 발견이 되면서 그 실체가 드러나게 되었어요. 그죠? 어, 무엇과 어디였나요?
갑골문과 은허유적.
그렇죠. 갑골문이 발견이 되고 상왕조의 마지막 수도였던 곳의 흔적인 은허가 발굴이 되면서 아, 여기는 실제로 존재하는 나라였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갑골문의 내용을 읽어보면서 무엇이 확인이 가능했냐면 상왕조 시기의 왕은 정치적 지배자임과 동시에 제사를 통해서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거 알 수 있었어요. 그죠? 우리는 그런 정치 형태를 무엇이라고 하냐면 제정일치 또는 네, 신정정치라고 해요.
제정일치.
그죠? 제정일치, 신정정치 둘 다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왕조 시기에 제사에 쓰였던 거대한 청동솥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청동기로 많이 발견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죠? 준혁아 안 보이면 앞에 나와서 써도 돼. 음, 다른 앞에 자리 가서. 음.
청동솥 같은 것이 대표적인 청동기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상왕조의 경우에는 기원전 십일 세기경에 이 나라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 나라는 바로 무엇이었나요?
주나라.
주왕조였어요. 그죠? 주나라, 주왕조가 성립이 되면서 상왕조는 멸망을 하게 되었다. 자, 주왕조의 경우에는 넓어지는 영토를 효과적으로 지배할 필요가 있었으나 왕의 힘이 닿지 않는 곳들이 존재하였어요. 그죠? 자, 그 경우에는 제후를 임명을 해서 대신 통치하도록 하였어. 우리는 이런 제도를 가지고 무엇이라고 했나요?
혈연적 봉건제.
그렇죠. 봉건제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왕은 제후를 임명할 때 자신의 믿을 수 있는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을 임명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봉건제를 일컬어 혈연적 봉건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왕조의 경우에는 혈연적 봉건제를 통해서 확대된 영토를 지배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했습니다. 뒤에서 핸드폰 보지 마세요. 음. 네, 선생님은 매우 안타깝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 주 왕조의 경우에는 이 혈연적 봉건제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왕은 하늘로부터 선택을 받은 천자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바로 무엇이었나요?
천명.
천명사상이라고 하는 것이었고, 그죠? 그리고 그 천자는 덕으로서 이 세상을 다스린다.
덕치주.
덕치주의.
덕치주의 같은 것들을 내세워서 혈연적 봉건제를 뒷받침하도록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그런데 시간이 점차 지나면 지날수록 어떠한 문제가 나타나게 되냐면은 왕과 제후의 무엇이?
결혼.
그렇죠. 왕과 제후의 혈연 관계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약화되는 문제점이 나타나게 돼요. 그죠? 그러면서 제후들이 왕에 대한 충성심이 약화되면서 견융족이 쳐들어왔는데 수도를 방어하러 오지 않아서 주나라의 수도가 무너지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수도를 동, 어느 쪽으로?
호경에서
동쪽으로, 그죠? 나, 어, 그죠? 호경에서 낙읍으로 옮기게 되면서 주의 동천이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주나라 왕실의 경우에는 혈연적으로나 아니면 실제 힘으로나 제후들을 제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면서 제후들이 각각의 독립적인 국가들처럼 행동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으니 우리는 그 시대를 무엇이라고 불렀냐면은 춘추 전국시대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춘추 전국시대는 또 봉건 질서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던 춘추시대와 완전히 무너진 전국시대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춘추시대.
자, 춘추시대까지는요, 그래도 어느 정도 봉건적 질서가 유지되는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수백 개의 제후국들 가운데 잘 나가는 나라는 대략 한 몇 개 정도 있었다라고 했나요?
다섯 개.
다섯 개. 우리는 그들을 춘추 오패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춘추오패.
자, 이들은 주나라 왕실이 무력한 상황에서 힘이 약한 제후들을 보호해주거나 이민족의 침입에 함께 맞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죠? 동맹을 약속하다라는 뜻에서 맹약의 형태로 다른 제후국들을 주도하는, 맹약으로서 전국을 주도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음. 자, 그러다가 제후국 가운데 하나였던 진이라는 나라가 조나라, 위나라, 한나라로 대부 가문에 의해서 분열된 것을 계기로 전국시대로 넘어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자, 전국시대는 제후 가문들이 이 아니지 아니지 경대부의 가문들이 제후의 가문을 제압하고 그 영역을 나눠 먹은 이런 일이 벌어졌던 상황이었어요. 그죠? 다시 말해서 봉건적인 질서가 왕과 제후뿐만 아니라 제후와 경대부 사이에서도 무너져 버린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죽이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현상, 우리는 뭐라고 불렀냐면은 음, 하극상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극상.
그죠? 하극상이 일어났던 상황인 것이고, 그러면서 봉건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게 됨에 따라 더 많은 영토를 차지하기 위한 제후들 간의 전쟁이 어지럽게 펼쳐지던 시대가 바로 전국시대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그래서 이 숱한 전쟁 가운데 결국 몇 개의 나라만 남게 되었나요?
일곱 개.
일곱 개의 남게만 나라만 남게 되었으니 우리는 그 나라들을 전국 칠웅이라고 불렀고, 춘추시대에서 전국시대로 넘어가게 되면서 새로운 도구가 보급이 되었죠.
전국시대. 철기.
그렇죠. 철기가 춘추에서 전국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보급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전국 칠웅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쟁이 어지럽게 펼쳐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강력한 군대를 만들고 유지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국왕의 권력을 강화하면서 하극상을 막을 필요가 있었죠. 그죠? 이러한 개혁을 이뤄내기 위해서 당시 널리 유행하던 사상들 가운데 특히 주목을 받았던 게 무엇이었나요?
법가사상.
그렇죠. 법가 사상이 특히나 주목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서 저마다 법가적인 성격의 개혁을 진행해 나가게 되는데, 그들 가운데 법가적 개혁을 가장 성공적으로 이뤄낸 나라가 어디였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음.
진나라.
바로 진나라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기원전 삼 세기경에 법가적 개혁을 가장 성공적으로 이루어낸 이 진나라가 전국시대를 통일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업적을 달성했던 진나라의 왕 영정의 경우에는 자신을 이전의 왕들과 구분하면서 더 높은 이름으로 부를 것을 명령을 했어요. 뭐라고?
황제.
황제였어요. 그죠? 그래서 자신이 황제의 시작이라는 의미에서 뭐라고 불렀다?
시황제라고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황제 명칭을 사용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였고요. 애당초 춘추와 전국이라고 하는 분열의 시대가 나타났던 근본적인 원인은 어디에 있었냐면은 봉건제라고 하는 지방 분권적인 제도에 있었어. 그지? 따라서 또다시 분열이 일어나는 일이 막기 위해서는 전국적으로 중앙 집권적 제도를 시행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무엇이었나요?
군현제요.
군현제였어요. 그죠? 군현제를 전국에 걸쳐서 시행하는 모습을 보였다. 아이고, 이거 조금 더 올려서 썼어야 되는데 너무 낮춰 썼는데. 음. 네, 군현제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다른 것들을 통일할 필요가 있었어요. 각각의 나라마다 서로 다르게 사용하고 있었던 문자라든지 화폐라든지 도량형 같은 것들도 모두 통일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문자, 도량형,
심지어 사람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사상마저도 하나로 통일하기 위해서 어떤 짓을 벌이기도 했나요?
분서갱유,
그렇죠. 책을 불태우고 학자들을 땅에 묻어버리는 분서갱유 같은 이런 일들이 시황제의 통치 시기에 이루어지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진나라의 경우에는 중국을 통일한 이후에 이러한 강력한 법가적 통치를 전국에 적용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하지만 이러한 진나라의 법가적 통치는 무척이나 엄격하고 가혹했어요. 그죠? 그래서 백성들이 많이 괴로워했고, 특히 만리장성이라든지 아니면 시황제의 무덤인 진시황릉 같은 것들을 만드느라고 엄청나게 큰 규모의 토목공사 같은 것들을 전 진행을 했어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에 지치고 힘들었던 농민들이 시황제가 죽고 난 이후에 봉기를 일으키는 농민 봉기가 여기저기서 터져 나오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중국의 혼란한 상황 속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한 여러 지방 세력들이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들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세력은 누구랑 누구였나요?
항우와 유방이요.
음. 시황제 사후에 혼란해진 중국에서 새로운 나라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한 지방 세력들의 대결이 펼쳐지게 되었으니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항우와 유방, 그들의 대결이었다라는 것이었어요. 자, 여기서 누가 승리를 하게 되나요?
유방,
그렇죠. 유방이 승리를 하게 되면서 중국이 다시 재통일되니 그 나라가 바로 무엇인가요?
한나라당,
그렇죠. 한 나라가 중국을 재통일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기원전 이백이 년 한 나라가 중국을 재통일하게 되었다. 아이고, 이거 밑에가 너무 모자란데 이거 이렇게 좀 올릴 수 없나? 슉 이렇게. 이씨. 음. 네, 재통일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한 나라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어떠한 제도를 시행을 하였느냐? 한고조 유방이 직접 장악하지 못한 지역들도 있었고 군현제에 대한 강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봉건제와 군현제를 절충한 제도를 시행을 하였었죠. 그게 바로 무엇이었었나요?
군국제요.
군국제라고 하는 것이었어. 그지? 봉건제와 군현제를 절충한 군국제라고 하는 제도를 시행하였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이고 더워.
이제 진짜로 겨울 옷들 집어 넣어도 되겠지? 벌써 몇 번째 넣었다 뺐다 하는지 모르겠네. 음. 네, 군국제를 시행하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하지만 군국제를 시행한 것은 어디까지나 과도기적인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지? 그래서 원래는 뭘로 가는 게 맞아요? 봉건제랑 군현제 가운데 군현제로 가는 게 맞아요, 그죠? 자, 그래서 봉건제가 실시되는 지역은 점점점 줄여나가고, 그죠? 군현제가 실시되는 지역은 점점 더 확대시켜 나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느 황제 시기쯤 오게 되면은 한무제 시기쯤 오게 되면은 거의 전국에 걸쳐서 군현제가 실시되는 중앙 집권화의 모습을 이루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그렇게 중국이 안정되고 국력이 형상, 향상되자 한무제 시기에는 한나라가 정복활동을 통해서 그들의 영토를 확대시켜 나가라는 이러한 정복활동이 이루어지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었습니다. 음. 대충 정리가 됐나요? 네. 그래서 일단은 중국의 역사의 정치적 흐름을 흰색과 노란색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음. 자, 그 다음 문화 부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나라 시기로 들어오게 되면서 진나라 때 법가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통치의 사상 이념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주목받았던 게 무엇이었나요?
유가사상.
유가사상, 유학이었어요. 그죠? 특히 한무제 시기에 동중서라고 하는 사람의 사상이 무척이나 황제권을 강화하는데 유용해 보였어요. 그죠? 자, 그래서 그의 사상을 바탕으로 유학을 장려하면서 황제권을 강화하고 국가의 통치를 안정시키려는 이러한 시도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후에 유교적 교양과 지식을 갖춘 인재를 뽑으려는 제도를 만들어서 시행을 하기도 하죠. 무엇이었었나요?
광고.
그렇죠. 추천을 통해서 뽑는 향거 리선제 같은 이러한 것들이 한무제 시기에 이루어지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외교관계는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자, 한편 한무제 시기에 오게 되면서 한나라가 강력한 국력을 갖게 됨에 따라 주변국들보다 자신들이 우위에 있음을 생각하게 돼요. 그죠? 그러면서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고 나머지 민족들은 오랑캐라고 생각하는 세계관 무엇인가요?
화이 화이관.
화이가.
그렇죠. 화이관이라고 하는 것이 이 시기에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나아가서 유학이 국가의 통치 이념이 되면서 그 유학 안에 들어있는 천명사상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주변의 국가와 민족들에 대해서 자신들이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 그죠? 그래서 주나라 때 왕과 제후 사이의 관계를 다른 국가와 민족과의 관계에 적용하기 시작을 하죠. 그게 바로 무엇인가요?
조공.
그렇죠. 조공과 책봉의 관계를 주변 국가들의 관계에서 적용하기 시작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가 되셨나요?
네, 잠시 필기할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바쁘게 손을 움직이니까 안 졸리지, 그지? 음, 평소 같았으면 이 오 교시에 한 절반 넘게 다 자고 있어야 되는데, 그지? 열심히 필기를 하다 보니까 안 졸리네요, 그죠?
빨간색 마지막에 뭐라 써져 있는
음. 조공과, 아, 조책 관계 적용. 음. 선생님 그래서 원래 옛날에는 수업을 전부 다 필기로 했어. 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진도가 너무 느린 거야. 일 년 동안 열심히 수업을 해도 동아시아사 교과서를 한 삼분의 이 정도밖에 못 끝내는 거지. 음. 그래서 요거 필기 대신에 교재를 만들었더니 한 사분의 삼 정도 끝낼 수 있었고, 어, 그 다음에 피피티를 만들었더니 간신히 일 년 안에 한 권 끝내게 되더라고요. 음, 대신에 자는 학생들이 더 많아졌어. 어, 뭐가 더 맞는지 잘 모르겠어. 음. 네, 일단 체력적으로 여기 훨씬 더 힘들기는 해요. 음. 자, 마저 계속 이야기해봐도 될까요?
네.
네. 자, 중국이 춘추 그리고 전국시대로 분열되어 있었을 때 북방 초원 지역에서는 흉노라고 불리는 유목민족이 성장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죠? 이 시기에 흉노족들이 성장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자, 흉노족의 최고 통치자를 무엇이라고 불렀었나요?
음,
그렇죠. 택리고도 선우라고 불렀고, 선우 아래에는 좌현왕과 우현왕을 두어서 그들의 영역을 삼, 삼 등분해서 어, 통치하도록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아래 소왕, 천장, 백장, 십장과 같은 하위 조직을 두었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국이 너무 이쪽에 썼는데? 뭐 어쨌든 네. 자, 그래서 이러한 춘추 전국시대의 분열을 통해서 흉노족들이 성장을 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전국시대 때부터 이 흉노족들이 남쪽으로 내려와서 중국을 침략하고 약탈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무엇을 만들었어요?
장성,
장성을 만들었고, 진나라 시기에 오게 되면서 그것을 쭉 연결해서 뭘로 만들었던 거예요?
만리장성,
그렇죠. 만리장성 같은, 아이고 순서가 바뀌었다. 음. 만리장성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흉노족들을 막으려고 하는 시도가 이루어지기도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흉노족들의 경우에는 이 만리장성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중국의 영토를 침략하고 약탈하기가 무척이나 어려워졌던 것이었어요. 그죠? 그러면서 그 세력이 잠시 위축되었습니다만은 다시 기회가 오게 되어 언제? 진나라에서 한나라로 넘어가던 시기, 우리는 이때를 무엇이라고 불렀냐면은 그렇죠.
한한교체,
진한 교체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진나라와 한나라로 교체되던 이 시기 중국이 혼란하다 보니까 흉노에 대한 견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시기를 틈타서 흉노족들이 다시 세력을 회복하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이 흉노족들의 전성기를 시작을 하게 되는 선우가 등장하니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은 그렇죠.
묵특,
묵특이었어요. 그죠? 음.
묵특 선우가 등장을 하게 된다. 그러면서 다시 흉노의 경우에는 이 한나라에게 큰 위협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중국을 재통일한 한고조 유방이 이 묵특을 막기 위해서 직접 군대를 이끌고 친, 쳐들어갔습니다만 어떻게 됐어요?
졌어요.
졌어요. 그죠? 묵특의 경우에는 한고조의 침략을 막아내면서 그를 굴복시키는데 성공하였다. 평성의 치, 뭐 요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들보다 군사력이 약함을 확인하였던 한나라의 경우에는 그들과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 할 필요가 있었느냐?
형제요.
그렇죠. 첫 번째, 그들이 필요로 하는 물자를 제공할 필요가 있었고 황실의 여성을 시집 보낼 필요도 있었어요.
졌어요.
그죠? 우리는 그 사람을 무엇이라고 불렀었나요?
화번공주.
그렇죠. 화번공주라고 불렀어. 그지? 화번공주를 파견을 해서 그들과 평화를 유지할 필요가 있었다. 우리는 그러한 관계를 화친을 맺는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자, 그래서 흉노족들의 군사적 우위가 계속 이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언제까지?
한무제 때까지.
한무제 시기까지 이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한무제 시기에 국력이 강력해지게 되면서 주변의 중국의 위협이 되는 국가와 민족에 대한 대대적인 정벌이 이루어지게 되어, 그죠? 자, 그러면서 한무제 시기 때부터 길고 긴 흉노와의 전쟁에 돌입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흉노와 의 전쟁에 돌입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아무리 한나라가 잘 나가는 나라였다라고 하더라도 흉노랑 싸우는 데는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월지라고 하는 나라랑 동맹을 맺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었느냐?
장건.
그렇죠. 장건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다만 장건의 경우에는 월지와 동맹을 맺는 데는 성공했나요? 실패했나요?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그죠? 하지만 그에 대한 부수적인 효과로 어떠한 것을 얻게 되었느냐?
실크로드.
그렇죠. 실크로드 비단길이 이 과정에서 개척이 되는 성과를 얻기도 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였었어요. 그죠? 장건의 파견 덕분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해지기도 하였다. 자, 그러다가 이 흉노와의 오랜 전쟁을 통해서, 한나라의 오랜 전쟁으로 인해서 흉노족들의 경우에는 결국 점차 점차 그 세력이 쇠퇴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이후에 남흉노와 북흉노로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남흉노는 한나라에게 흡수되고 북흉노는 흉노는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었다라는 이런 이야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습니다. 됐나요?
네.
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북방 초원 지역의 세력들의 변화에 대해서 흉노를 중심으로 쭉 한번 이야기를 하나 해보았습니다. 한 줄만 더 쓸게요.
너무 아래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요거 조금 더 위에 올렸었어야 되는데 뒤에 있는 친구들이 안 보일까봐 좀 걱정이네. 요거라도 좀 내려볼까? 응?
아, 교실에 뭔가 짐이 좀 너무 많아.
조잡해요.
어, 좀 정리 좀 했으면 좋겠어. 어?
선생님도 근데 아무렇지도 않으시고 백수원 쌤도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어? 어, 나는 좀 불편해. 말은 안 했지만. 어. 네. 음. 작년 일 학년 칠 반에서는 전혀 상상도 못하던 일이야, 그지? 음.
선생님 너무 너무 잘하셔서 그래요.
작년에 여기 완전 싹 다 비웠는데. 음. 네, 사람 스타일이지 뭐. 어디에다가 쓰면 좋을까? 네, 여기다가 쓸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런 일이 있을, 있었을 때 만주와 한반도 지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우리는 역사상의 기록에 따르자면은 고조선이란 나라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세워졌다라고 하지만 중국 측의 기록에 의해서 이 나라가 확인되는 것은 대략 기원전 칠 세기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무엇이 성립하였다?
고조선.
고조선이 성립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성립된 국가였어요. 어, 여기 안 보이니까 여기 밑에다 써야 되는데 여기 위에다가 올려 쓸게요. 음, 네. 자, 고조선의 경우에는 무엇을 통해서 그 영역을 확인해 볼 수 있나요? 조선의 대표적인 청동기?
고인 고인돌.
그렇죠. 비파형 동검과 무엇? 탁자식 고인돌 같은 것들을 통해서 그 영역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청동기 문화를 통해서 확립하였구나.
고인돌.
고인돌의 존재를 통해서 지배자가, 강력한 지배자가 등장하였구나라는 이런 사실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조선에는 여덟 개의 조항으로 이루어진 법이 존재하였다라고 해요. 무엇이었나요? 네, 팔 조의 법이 존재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였었고요.
팔조법.
마찬가지로 이 고조선의 경우에는 제정일치, 왕과 정치적 지배자와 종교적 지배자가 동일한 제정일치의 국가였던 것으로 보인다라는 이런 이야기 했었습니다. 밑에다 써야 되는데 안 보일 것 같아서 위에다가 올렸었어요. 음. 자, 한편 이후에 이 조선의 경우에는 점차 점차 발전해 나가다가 전국시대 즈음하게 되면서 중국으로부터 철기 문화를 수용해 나가게 돼요. 이거 화살표를 좀 더 길어야겠다. 오... 네, 여기까지 갈게요. 음. 네, 자, 철기 문화를 수용하면서 점차 점차 성장해 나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선의 경우에는 전국 칠웅 가운데 그 국경을 맞닿고 있었던 나라와 대립을 하고 침략을 받는 경우가 존재하기도 했어요. 어떤 나라였나요?
연나라요.
그렇죠. 가장 가까운 연나라와 대립을 하다가 그들의 침략을 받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연과 대립하다가 침략을 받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였다. 자, 그러다가 중국이 진한 교체기로 혼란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자 중국에서 활동했던 사람이 조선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였나요?
위만이요.
위만이었어요. 그죠? 위만이 초, 이 진한 교체기의 혼란을 피해서 망명을 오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자, 그러면서 조선의 왕이었던 준왕을 몰아내고 그가 조선의 왕이 되었으니 우리는 그때부터를 위만조선이라고 구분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죠? 위만이라는 사람이 조선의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다. 집권하게 되었으니 그게 대략 기원전 백구십사 년의 일이었다라는 요런 이야기 했었습니다. 음. 자, 이 위만의 경우에는 중국에서 활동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철기 문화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위만이 집권하고 난 이후에 조선은 본격적으로 무엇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해요?
철기.
그렇죠. 마찬가지로 밑에다 써야 되는데 안 보일까봐 위에다 올려 쓰는 겁니다. 그렇죠. 조선이 본격적으로 철기를 수용을 하면서 점차 점차 성장해 나가기 시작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하였었고요. 이후에 조선의 경우에는 중국의 한나라와 그리고 한반도 남부에 있었던 예, 진과 같은 나라 사이에서 무역을 하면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었어요. 우리는 그런 형태의 무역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중 중개무역.
중 무역이라고 했어요. 그죠? 한나라하고 예와 진이라고 불렸던 작은 나라들 사이에서 무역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기도 하였다라는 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중국이 한 무제 시기에 오게 되면은 그 힘이 무척이나 강력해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죠? 특히 한 무제의 경우에는 조선이란 나라가 무엇하는 게 마음에 안 들었느냐?
중개무역.
그렇죠. 두 가지였죠. 그죠? 이때 한 무제의, 아이고야, 글씨가 날아갔나? 음. 침략을 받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은 중개무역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얘네가 우리말 안 듣고 누구랑?
흉노 흉노.
그렇죠. 흉노와 연결이 되지 않을까, 손을 잡지 않을까 같은 것들이 우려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한무제의 침략으로 인해서 결국 고조선은 어떻게 되었나요?
멸망.
멸망을 하게 되었으니 그게 대략 기원전 백팔 년의 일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기원전 백팔 년에 고조선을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서 한 나라의 경우에는 옛 조선의 영역을 직접 지배하기 위해서 네 개의 군현을 설치했어요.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은 한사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사군.
한사군 가운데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었던 지역이 무엇이었나요?
낙랑군.
낙랑군이었죠. 그죠? 낙랑, 진번, 임둔, 현토 같은 이러한 군현들이 설치가 되면서 이후에 조선의 옛 영역은 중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으나 이후에 토착민들의 저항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새로운 연맹 왕국들이 성장해 나가기 시작하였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었습니다. 됐나요?
네, 우리 이렇게 해서 일단 국가의 성립에서부터 한무제 시기에까지의 내용을 쭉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시간이 좀 남긴 했는데요. 남은 시간 안에 다 할 수 없는 내용이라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한 무제 이후부터 당나라 시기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되셨나요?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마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